최근 대만에 방문한 아이브의 매니저가 대만 현지의 취재진과 싸움을 벌이는 모습이 포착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브의 멤버들은 눈앞에서 싸움이 일어나자 많이 놀랐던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3일에 대만 매체 스타이티투데이는 공항에서 아이브 멤버들을 기다리는 취재진들의 아찔한 장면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아이브는 대만의 타이페이에서 콘서트를 진행하기 위해 방문했던 것인데요. 매체가 공개한 영상에는 대만 취재진들이 공항 터미널에 들어서는 아이브 멤버들의 사진을 정신없이 찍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브의 매니저로 추정되는 남성이 갑자기 대만의 한 언론인을 밀쳐내는 모습이 목격됩니다. 매니저에 의해 밀쳐진 언론인은 화가 났는지 갑자기 고함을 지르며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건드리지 말라며 소리질렀고 이에 매니저도 화가 났는지 해당 언론인에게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는데요. 매니저는 가야 되니까 나오라며 반말을 했고 언론인을 밀치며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아야, 뒤로 뒤로.
나오라고. 타야 된다고.
타야 된다고요.
나야 된다고. 타야 된다고. 나오라고.
그러자 현장은 순식간에 험악한 분위기가 되어버렸고 말리지 않으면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이 위태해 보였습니다. 다행히도 이 모습을 본 다른 직원이 해당 언론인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여러 번 반복하며 대신 사과했고 상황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아니, 있어요.
我们是媒体，你不可以这样子。
그러나 충격적인 것은 아이브 멤버들과 대규모 언론인들 앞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인데요. 아이브 멤버들은 바로 앞에서 위험천만한 상황이 발생하자 경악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아이브의 경호원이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개입했고 현재 대만의 언론은 아이브의 매니저가 갑질했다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이브의 소속사는 해당 사건에 대해 아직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